한 트럭 운전사가 있었습니다. 어느 날 그가 사는 지역에 심한 눈보라가 쳤습니다. 하지만 회사에서 반드시 보내야 할 물건이 있기에 신임할 수 있는 트럭 운전사에게 부탁했습니다. 운전사는 트럭을 몰고 길을 떠났지만 이내 눈보라가 점점 심해졌습니다. 절반도 가지 못해 더는 나갈 수 없는 지경이었죠. 운전사는 눈보라가 약해지면 다시 길을 떠나야겠다는 생각으로 차를 길 곁에 대놓고 잠시 잠을 청했습니다. 눈보라가 점점 심해지는 것도 모른 채 깊은 잠에 빠졌던 그는 잠에서 깨어난 뒤 깜짝 놀랐습니다. 주변이 온통 눈으로 뒤덮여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는 그렇게 차 안에서 갇힌 채 아무것도 먹지 못하고 목이 마를 때 눈을 먹으며 버텼습니다. 마침내 5일 만에 구조대가 그를 찾아냈고 갇혀 있을 때 정신적인 충격이 걱정되어 정신과 의사에게 상담을 받게 되었습니다. 의사는 운전사에게 물었습니다. 당신은 5일이나 눈 속에 파묻혀 있었습니다. 두렵지 않으셨나요? 트럭 운전사가 담담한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저에게는 친한 동생이 있는데 반드시 저를 찾아줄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내가 살아있다면 반드시 저를 찾아낼 것이라고 믿었기에 전혀 두렵지 않았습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두려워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다윗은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의 팔과 지팡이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 주님을 믿으셔야 할 것입니다. 우리 주님이 영원토록 함께 계시고 변함없이 사랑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을 인도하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민수기 18장 19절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거제로 드리는 모든 성물은 내가 영구한 몫이 음식으로 너와 네 자녀에게 주노니 이는 여호와 앞에 너와 네 후손에게 영원한 소금 언약이니라 말씀하십니다. 오늘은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주여, 주의 팔과 지팡이로 우리를 보호하옵소서. 주여, 어려움 가운데 주를 의지하게 하옵소서. 주여, 우리의 모든 삶을 인도해 주시옵소서.
시편 23편 4절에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여, 하나님을 믿는 믿음 변하지 않게 하옵소서. 내가 신뢰하는 하나님 앞에 모든 사람들과의 관계도 변하지 않게 하옵소서. 급변하고 유동하는 모든 일 가운데서도 나를 돕는 이들이 많이 있음을 믿을 뿐만 아니라 특별히 우리 주님 도우심을 믿고 담대하게 하옵소서. 사람들로 인한 두려움, 환경적인 두려움, 죄와 전쟁의 두려움, 질병과 전염병에서의 두려움, 모든 것에서도 담대하게 하시고 주께서 함께 하시기에 자유하게 하옵소서. 오늘도 담대함과 자유 가운데 승리하게 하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성도 여러분, 전도서 8장 12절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은 잘 될 것이요 말씀하셨고, 요한삼서 2절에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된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강건하라 하셨으니 여러분 잘 됩니다. 계속 잘 됩니다. 끝까지 잘 됩니다. 영원토록 잘 될 것입니다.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 주님 함께해 주십니다.